오이, 하루하루가 할게 하루 다사다난한 하루를 보내고 있네요.
예. 우리 애기들이랑 같이 앉아가지고 나무도 다듬고.
뭐 하고 있어요?
지금 나무를 다듬고 있습니다. 이거는 젤키먼티라고 하는 자작나무. 자작나무를 잘라서, 으아! 털 엄청 날린다. 잘라서 얘를 나무로 만들 겁니다.
예, 지금 저거를 이렇게 다듬어 가지고 나뭇가지를 잘라서 이만하게 잘라 가지고 이제 그 흙에 심 꽂아 가지고 이제 뿌리가 나게 하는 묘목을 만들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뽀뽀해.
저희의 본업이에요.
뽀뽀.
어, 근데 어, 이 친구, 우리 깜봉이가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뽀뽀.
깜봉이가 눈치를 딱 보고, 예, 일단 하나 가져갑니다.
야, 안 돼!
아, 예, 가져가서, 아니 깜봉이가 지금 삽수를 많이, 이게 삽수라고 하거든요. 이게 딱 그 자르는 것처럼 깜봉이가 배워가지고 잘라놔. 아, 진짜로. 이게 여기 많이 있지만 열 개 만들어놨어요. 지금 자기 둥지로 가져가서 딱 자릅니다.
오이.
<laughs> 그래, 한번 잘라봐. 그렇지, 잘라봐. <laughs> 아, 그렇지. 아, 너무 잘해. 봐봐, 이게, 이게 제가 알려줬거든요. 한번. 이, 이 눈이, 눈 조금 위에 자르라고 했는데, 시킨 대로 이렇게 잘 자르고 있고, 지금 여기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한번 판단 좀 해주세요. 여집사님, 깜봉이 딱 잘라 놓은 것들. 이, 이, 이 자기 둥, 둥지 주변에 많거든요.
아하.
잘 잘랐나요?
야, 야, 뭐 지금 이대로 그냥 꽂으면 되는데, 요, 이대로. 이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잘랐네요.
저쪽 거는요?
어따, 조금 막 조사놓긴 했는데. 제가 잘 잘랐어요. 음.
조, 조사놨다. 어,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이게 되게 많아.
깜봉아, 엄마 아빠 그 가위질하는 거 보고 배웠는데, 배웠는데 잘못 배운 것 같다.
어.
끝을 다 조사놨다.
딱 저희가 지금 이렇게 자르고 있는데 딱 하는 거 가만히 보더니 자기도 하겠다고.
안 돼, 니 더 하면 안 돼. 넌 거기까지만 일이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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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잘라놓은 거 다시 한번 봐봐. 잘한 건는지.
<laughs>
탈락이에요. 퇴사하세요.
뭔가 일을 거들고 싶어, 깜봉아?
안 돼, 그만 가져가.
일 도와주고 싶어? 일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
너네들 깜봉 오빠처럼 일해야지요. 어이, 눈 귀여우니까 되었어. 봉두는 일해야 돼요.
오이, 얼른 얼른 안 해도 돼. 응, 아빠는 맨날 봉두만 괴롭힌다, 그지? 봉두 엄마를 더 좋아한다는 이유로 아빠가 맨날 뭐라고 하죠.
봉두 이놈!
봉두는 무조건 나지.
오늘 봉, 오늘 봉두 귀에 약 났어요.
잘했어요. 근데 봉두 요즘 털이 너무 많이 빠져서 미칠 것 같아.
아, 사실 이 할아버지 털 민들레 한창 날아다니는 시기잖아요.
음, 지금 여기 잘라줘야 돼, 여기, 여기.
음, 봉두는 딱 민들레 털 날릴 시기에 자기 털도 같이 날리더라고.
만져주면 가만히 있어.
오늘 봉두 귀에 약 넣었어.
응.
오늘 아, 깜봉이 도망간다. 귀 약 넣는다고 하니까 사라졌어.
깜봉아, 귀 약 넣을까?
<laughs> 나무까지 또 저기 저기서 자르고 있네.
어.
개판입니다. 네.
야, 안 돼! 엄마 아빠 밥줄인데 그거 다 잘근잘근 주워놓으면 어떡해요.
많아 나무까지는. 어우, 잘 잘라.
어, 그래, 잘 자른다.
어, 잘 잘라 지금.
야, 너 좀 한다?
어, 자르는 거 딱 익혀가지고 어, 잘하고 있어.
역시 농, 농사꾼 자, 농사꾼의 아들다워.
잘하고 있어. 어, 어, 그래. 지금 다 딱 잘라놨잖아 저기. 발, 발로 딱 한쪽 딱 짚고 다 잘 자르네.
농사꾼의 아들다워.
어이, 해. 빨리 해.
우리 집에서 유일하게 일하는 너뿐이다.
어이, 그래 해. 해. 그래 그래. 밥값 했어. 오늘 깜봉이도 귀에 약 넣었죠? 어이, 그래.
깜봉이 귀 양는다 그러니까 도망가가지고.
어, 귀에 약 넣을까? 아니야, 한 번 넣어서 또 안 넣는 거 알아. 이제 시작하시죠, 여집사님.
밴디야. 네.
시작하시죠.
어, 눈이 너무 부셔갖고.
깜봉이가 시꺼맸는데 햇볕이 있으니까 얼굴이 잘 보여.
응.
어이, 잘생겼어요.
역시 엄마 닮아서 잘생겼네.
<laughs>
깜봉아, 이건 이렇게 하는 거야. 응? 나처럼, 어? 그렇게
봉두도 배워.
다 조사 놓으면 안 되고요.
하하, 개판이다.
집이 난장판이다. 이따가 싹 치워야지.
근데 깜봉이 잘 잘라, 근데.
자르긴 잘 자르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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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하고 잘라잖아.
똑 하고 자르더라.
어, 해, 깜봉이 해. 봉두.
야, 봉두한테 그래요.
어이, 우리 봉두.
우리 봉두 진짜. 오이, 엄마가 최고죠.
봉순이도 한번 예뻐해 주세요.
봉순아, 봉순이 진짜 하루 종일 나한테 이쁨 받아. 봉두가 지를 이제 자기보다 에, 뭐지? 봉순이 더 이뻐한다는 느낌으로 계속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봉두 이뻐하는 거예요.
음.
봉순이 안 이뻐하잖아? 진짜 난리나.
뭐 이래. 봉순아 일로 와봐. 봉순 일로 와.
별로 안 가고 싶다.
안 돼. 그거 안 돼, 깜봉.
얘 눈치보다 장갑 이거 가져가려고.
눈치 살살 보다가.
음. 이쪽에 재밌는 거 많아 보이거든. 깜복!
안 돼. 깜봉아, 너 어제 엄마가 과자, 에, 과자래. 저거 새로 사줬잖아, 인형. 그 비버 인형 어째고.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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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흙, 흙투성이에요. 저거 좀 뺏어주세요. 안 돼.
안 된대. 엄마가 안 된대. 나무까지 잘라.
아우.
이건 안 돼요.
온 집안 다 흙투성이를 만들고 말이야. 깜봉. 안 돼.
귀여워. 봉순이도 가서 이거 잘라와. 자, 자. 어, 안 해? 어, 그래. 자, 너 잘라. 잘라. 그렇지. 관심 없음. 시작합시다.
봉두는 관심 없어요.
어.
무조건 봉두는 우리 지키고 가족 지키고 고양이 내쫓고 그리고 밥 먹고 이쁨 받고 우리 잘 있나 확인하고 이, 이 딱, 이 딱 이, 이것만 있으면 돼.
음, 그렇지. 그렇지. 저 자식은요?
봉순이?
아니, 이 친구.
걔는 이제 밥 내놔라 예뻐 냐우. 봐봐, 잘 봐봐.
하루 종일
이자벨 대답해. 이자벨 낮잠 좋냐?
해 떠가지고 좋아.
응. 대세 대답해 부르면.
어. 얘는 이 밑에서만 자.
음, 그러더라.
음,
거기 은근 차광이 딱 잘 돼가지고.
음. 그 봉두가 이제 다른 고양이들 침범했을 때 쫓아주니까 쟤는 딱 봉두 오면 봉두 뒤로 딱 숨더라고, 이제.
음. 아, 그래?
어. 봉두가 오면 봉두한테 오히려 가. 경계도 안 해, 이제.
그래?
어.
근데 원래 얘는 봉두한테 안 그랬어. 그, 다른 애가 봉두 때려서 봉두 코피 났잖아.
음, 음. 그치. 나 같아도 너가 쫓아오면 무서워요. 그래. 잘했어.